548조 원. 이것은 스페이스X의 새로운 기업 가치입니다. 삼성전자의 1.56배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숫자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숫자가 아닙니다. 중요한 건 이 가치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그리고 이것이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하는지입니다. 지금 이 순간 우주산업에 거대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착각하고 있습니다. 스페이스X를 단순한 로켓 회사로만 생각하고 있어요. 하지만 현실은 전혀 다릅니다. 스페이스X는 이미 2024년 20조 원에 달하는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이 매출의 핵심은 로켓이 아니라 스타링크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비즈니스 모델의 변화입니다. 과거에는 정부 계약에 의존하던 우주산업이 이제는 민간 소비자를 상대로 하는 서비스업으로 탈바꿈하고 있어요. 이것이 바로 공포와 탐욕이 교차하는 지점입니다. 스페이스X의 가치 상승은 단순한 투기가 아닙니다. 명확한 수익 구조에 기반하고 있어요. 결국 이것은 네트워크 효과입니다. 스타링크 위성이 많아질수록 서비스 품질이 좋아지고, 서비스 품질이 좋아질수록 고객이 늘어나고, 고객이 늘어날수록 매출이 증가하는 선순환 구조죠. 결과적으로 이것은 독점에 가까운 사업 모델을 만들어냅니다. 2024년 134회 발사, 2025년 170회 발사 계획. 이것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절대적 경쟁 우위를 의미합니다. 언제나 그래왔습니다. 새로운 기술 패러다임이 등장할 때마다 초기 선점자가 시장을 독식해왔어요. 구글은 2004년 상장 당시 230억 달러였지만 지금은 2조 달러가 넘습니다. 아마존은 1997년 상장 당시 4억 달러에 불과했지만 지금은 1.8조 달러에 달하죠. 항상 그랬습니다. 혁신적 기술을 가진 기업들은 초기에는 과대평가처럼 보였지만 결국 시장을 재편했어요. 스페이스X도 마찬가지입니다. 2020년 740억 달러에서 2025년 4천억 달러로 5년 만에 5배 이상 성장했죠. 현재 스페이스X는 완벽한 위치에 있습니다. 첫째, 기술적 독점 지위를 확보했습니다. 둘째, 수익성 있는 비즈니스 모델을 구축했습니다. 셋째, 글로벌 확장 가능성이 무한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이 성장이 이미 주가의 상당 부분 선반영되었다는 것입니다. 548조 원이라는 가치는 미래 성장에 대한 기대를 담고 있어요. 중요한 건 이제부터입니다. 결론적으로 스페이스X는 투자가 아니라 혁명입니다. 우주산업의 패러다임 자체를 바꿔놓고 있어요. 이것은 단순한 기업 가치 상승이 아니라 새로운 산업 생태계의 탄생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모든 투자에는 리스크가 따릅니다. 스페이스X는 비상장 기업이기 때문에 일반 투자자들이 직접 투자하기는 어려워요. 대신 관련 산업과 기업들에 주목하세요. 우주산업, 위성통신, 항공우주 관련 기업들이 함께 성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바로 지금 우리가 주목해야 할 이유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